정말 자지들이 너무너무 많죠. 정신없고 이렇게 돼 있는 이곳이 점점 더 변할 겁니다. 오늘 정말 36도의 더위에도 열심히 일을 해주셔서 그나마 이쪽 안쪽 룸이 기둥은 세워졌네요. 이렇게 기둥이 세워졌고요. 이쪽 안쪽으로 해서 룸이 만들어질 예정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쪽은 다다미가 얹어질 예정이에요. 이 자그마한 공간에 룸이 얹어지면서 룸이 완성되는 과정을 제가 찍겠습니다.